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. 오랜만에 또 SLP 출금하는 날이 왔는데요. 지금 SLP도 SLP인데 와, 지금 SLP 시세가 장난 아니죠? SLP 차트인데 장난이 아닙니다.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이 자리가 최고 저점 자리까지 온 것 같아요. 역대 최저점이었던 요 자리를 지금 깨고 내려갔다가 올라온 것 같은데, 와, 거래량 보시면은 매도 거래량밖에 없네요. 언제고 반등은 할 것 같긴 한데 제가 출금하는 날만 이상하게 빠진다 어쩐다 그런 얘기 했었는데, 이게 차트상 계속 빠지고 있으니까 이게 제가 출금하는 날만 유독 빠지고 이런 것도 아닌 것 같아요. 좀 반등이라도 오거나 아니면은 뭔가 갖고 있다가 브리딩 할 때 쓰던가 반등이 오면 덜어내던가 그렇게 해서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네요. 이거는 지금 가격은 솔직히 너무 싼 것 같고, 와, 이게 몇 토막이죠 이게? 최고점 대비? 어휴. 이번에는 지금 제가 오늘 다 쓰진 않았는데 에너지를 지금 모은 게 9,000 얼마로 찍히는데 8,900개인가 그래요. 좀 많이 모았어요 이번에는. 이번에 좀 승을 많이 했었고, 그리고 인벤토리 보니까 요거 보시면 2083, 요 뭐라고 하죠? 이게 엑시 아레나 보상인데요. 이번에 아레나 보상으로 받은 게 요거예요. 제가 300 몇십 등에서 요거 받았는데 요게 엑시로 치면 두 개거든요. 두 개. 2.08개? 그건데 요거는 일단 받기는 눌러서 인벤토리 들어왔는데 게임에서는 안 꺼내지던데 한번 이번에 되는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엑시 사이트에서 일단은 클레임을 해볼게요. 8932개네요. 오늘 요 에너지 더 쓰면은 9,000개는 넘을 것 같은데 한 판에 21개를 받으니까요. 일단 이번 정산 때는 한 대략적으로 한 9,000개라고 잡아 놓을게요. 그냥 몇 개 차이 안 나는데 참 몇 판은 더 이기겠죠. <laughs> 일단 클레임 하겠습니다. 들어와라. 그리고 이것도 지금 이게 변환이 안 되는데 버튼 지금 안 보이시죠? 눌러도 변환이 안 돼요. 요거 하는 방법 아시는 분 혹시 좀 댓글로 좀 알려주시면은 요 두 개 브리딩 할 때 쓰면 될 것 같거든요. 변환이 안 돼요 지금. 시간이 지나야 되는 건지. 요게 얼마쯤 되나 볼까요? 지금 시세로 0.0609니까 0.0609 곱하기 8930개, 9000개 잡을게요.
548달러. 와, 엄청 줄었네요. 548달러. 9,000개인데. 548달러면은 64만 8천. 부 감안해서 이것까지 제가 쥐어짜 볼게요. 지금 김프 감안해서 한국에 가지고 들어오면 한 3.9%, 4% 정도? 이것까지 쥐어짜서 계산을 해도 548달러죠. 그럼 64만 8천원, 64만 8천원 곱하기 4%, 1.04%. 그래도 67만원. 어마어마하네요. 어느 정도 이거는 판다기보다는 가지고 있다가 소중한 브리딩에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인간적으로 좀 너무 SLP가 빠져서 다들 많이 기운 빠지시고 할 것 같은데, 참 이게 엑시만의 문제가 아니고 비트 자체가 지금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기로에 서 있으니까 아무래도 그런 영향이 더 큰 것 같아요. 시장 상황이 좋으면 솔직히 이 코인 저 코인 할 것 없이 다 오르는데, 지금 상황은 또 그게 아니다 보니까 비트가 지금 난리죠. 오늘 역대급 또 저점을 한번 또 찍은 것 같은데 더 빠질지 여기서 또 다시 올라줄지 그거는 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가격은 좀 싸지 않나 싶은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네요. 이번에 좀 개수가 많았는데 10 에너지 지금 막 욕심 부리실 필요는 없는 것 같고, 차라리 20 에너지나 40 에너지 계정을 두어 개 이상 돌리는 게 차라리 수익이 더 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아니면 쇼콜라를 하셔가지고 늘리시던가, 그게 아마 현실적인 대책이지 않을까 싶은 게 제 생각이었습니다. 네, 이상 오늘 여기까지 제 SLP 출금 영상은 마치도록 하고요. 남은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, SLP 때문에 좀 다들 많이 기운 빠지실 것 같은데, 또 좋은 날이 오겠죠. 그날까지 다들 열심히 SLP 모으시기 바랍니다. 네, 오늘 방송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